아, 날씨 엄청 뜨겁네.
왜 마트를 안 가요? 그래요.
그래도 많이 선선해졌다.
뭐가?
날씨는.
아, 밤에 되면은 괜찮아.
안 춥디?
아유, 하나도 안 추워.
아, 그래?
나 춥지가 않아요. 우리 어제 이 복장 그대로야. 덥더라, 더워.
여보, 여보.
자, 잠시 후 포인트에 도착하겠습니다.
예뽕아. 흔들어.
가요?
어때? 일로와, 서, 서, 서. 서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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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서야지. 저기지.
해줘요? 해줘요. 아니, 예.
오빠 장난해. 애기 3명이 사람 타이타닉이에요.
아이, 오늘 넷째 가요.
아씨.
반대 아닌가? 반대 아니에요?
아, 진짜.
반대요, 반대.
반대예요?
반대.
내가 하는 게 맞아. 왜 그러냐면은 우리 와이프 여기다 빠져.
아따, 좀 로맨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오.
어떤 걸 잡으러 왔지? 아, 뭐, 아니, 내가 해야 돼. 다시, 다시.
뭐 잡으렀어요?
시진아, 아니,
희진이라니, 순준들.
난 까먹었어. 까먹었어. 순수야, 우리 어디 간다고?
왜?
아, 오늘은 물고기 잡으러 왔다. 그치?
옆에 잡아서 고기.
그러니까, 그리고, 말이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진주라 언니 순주 엄마 찍어. 순주 엄마 뒤에. 언니 머리 자르고 몸통만 찍을 거야.
그리고요, 주설. 어디 갔어? 찍어. 아!
좋아요. 시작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고고 꾹꾹꾹 꾹 눌러주세요. 지금 이거예요.
그래? 아이고.
꾹꾹 안 눌러주는 친구들은 했어.
태풍아 이거 해야지. 안녕하세요. 태풍이에요. 오늘은 했어?
절대
했어?
안 돼요. 알았지? 그럼 따라와요.
태풍이 승주 사귀는 사이예요? 태풍이 승주 사귀는 사이예요?
네.
승주는 사귄다는데.
아니요. 아는 사람이.
아이 다리 아파.
이거 여섯 개 이거 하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요. 갈치! 갈치예요.
많이 잡았네. 태풍 몇 마리 잡았어요, 오늘?
세 마리.
세 마리. 이야.
세 마리예요.
아빠보다 더 잘 잡았네. 많이 잡았네. 승준 몇 마리 잡았어요?
자, 오늘은 세 마리 잡았어요.
오!
아, 승주도 세 마리 잡았어요?
세 마리 잡았어요. 세 마리. 세 마리를 잡았어요.
세 마리 갖고 뭐 할 거야? 승주 세 마리 잡았고 뭐 할 거야?
네?
뭐 할 거야?
아, 물고기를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먹을 거야.
이거 뭔지 알아요?
나나나.
아침 저녁에는
태풍 나나나.
아니 이거
이거 가요주게 이거 뭔지 알아요?
낚시 바늘이야.
하고 바늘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로 물고기를 낚시하는 거예요.
물고기를 낚시하는 거예요.
배에 가야 돼요.
그렇구나.
따라오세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따라와 보세요. 얼른 와요.
이거예요.
이거는 물고기들이 좋아하는 고기예요.
이거는 뭐예요?
고기. 물고기들이 좋아하는 고기예요.
아,
한번 이걸로 낚시해보세요.
한번 이걸로 낚시해보세요.
아, 이거 해야 돼요. 알겠지요?
네.
낚시해보세요. 돼요? 자유 돼요.
그리고요. 아순지 하지마, 아순지 하지마. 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더듬이가 움직여요.
죽으면 뼈가 생겨나요.
움직여?
뼈.
네.
여기 안에 뼈.
죽으면 뼈가 생겨? 오! 또 잡았어.
봐봐요. 그리고요, 이거 열면은요, 늘어나요.
자, 그리고 또 슬픈 물고기는 그냥 던져 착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라고 해요.
크고, 먹어보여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늘어나요.
그리고 또
봐봐요.
늘어나요.
네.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만져봐요.
아니야, 안 만질래.
만져봐요.
아.
그러지 말고 만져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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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만져봐요.
아니야, 아니야.
여기만
만져.
아니야.
만지게 해볼게요. 그럼.
아니야.
네, 네.
아, 장갑이 없어, 장갑이
안 돼요.
아니 싫어.
없어.
싫어. 그러면 안 돼.
아빠 장갑이 없어.
그러면 구독 안 해줘.
잠깐만요.
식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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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